안녕들 하시. 일, 일 번 쌤,
안녕하세요. 야,
일 번 쌤,
야,
목소리가 완전 삼십 대인데, 삼십 대?
일 번 쌤,
야, 새끼야.
삼십 대가 이짓 한다고?
야, 새끼야.
삼 번 쌤,
야, 새끼야.
에.
야, 씨발 새끼야. 야.
와, 진짜 삼십 대가 이러면.
씨발놈아? 야.
삼 번 쌤, 삼 번 쌤,
어디 할래요?
사 번 쌤.
여기 가죠.
아니야, 아니야. 거의 금방 죽어.
어, 뜨직 가면 되겠네.
저희 한번 치킨, 치킨 한번 먹자, 치킨.
세, 세바스찬 몇 살이에요? 궁금하다.
배그 하는데 나이까지 말해야 되니? 여기,
지금 말하니까 좀 약간 어려진 것 같아.
여기 내리라오. 여기 내리라오, 여기. 여기 내려야 산다. 내리라오, 저쪽에. 거기 내리면 금방 죽어. 여기 내려, 여기. 일로 와. 차 타고 가야 된다. 어허, 내리지 마라, 내리지 마라. 어허, 말 안 듣네. 금방 죽는다. 금방 죽는다 하니까. 누가 오래 사나 한번 내기 한번 해볼까?
이 사람 너무 웃기네. 그치. 제일 핫플레이스에 왔는데 어떻게 빨리 살아요.
그러니까, 그거 왜 빨리 도망가, 도망가. 그, 만나면 반갑다고 도망가란 말이야.
그 스쿼드는 장난 아니어서.
코드는
아, 나 큰일, 야, 지붕 위로 올라왔어.
도망가, 도망가.
좆됐다.
그러면은 도망가.
어떡하지?
일단 지붕에서 떼어 내린 다음에 도망가.
내가 애들 좀 어그로 끌게. 일로 와봐. 야, 여기, 여기 밑에.
오호.
아, 조졌네.
안 돼, 안 돼. 아, 근데 치킨 먹어야 되는데 그렇게 빨리 죽으면 안 된다.
야, 여기 애들 있다. 야, 빨리 죽여. 불 빨리 죽여.
힘을 모아야 된다.
네, 총 못 먹었어.
이쪽으로 도망오삼. 어, 벌써, 벌써 빨피야. 아, 나 진짜. 살아야 돼.
와, 근데 존나 못, 못 맞춘다. 야, 어떻게 저런 새끼들이 다 있지? 나 죽는다고 생각하고 안 할라 했거든? 와, 진짜 세상엔 병신이 많구나.
야, 다시 가, 다시. 나 총 먹었어.
도망쳐, 도망쳐.
와, 어떻게 이걸 못 잡지?
괜히 못 잡는다고 괜히 깝쳤다가 죽을 수도 있어.
그래서 지금 조용히 가고 있습니다. 딴 데로.
파이팅.
웰던.
외곽으로 빠지시게요?
네, 저 진짜 뒤질 것 같아요.
일단, 예, 일단 살고 봐야지.
총, 총 없으신 거죠?
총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지붕에서 내려.
아, 지금 뭐, 지금 뭐라도 하나 갖고 갈게요.
님도 그거 아시죠? 저기 뭐야. 치, 저기 치킨 먹어도 삼백 포인트 주고, 다섯 명까지 남아도 삼백 포인트 주고.
네.
뭔 말인지 알아요?
그런 것까지 계산하셨어요?
<laughs> 뭔 말인지 아시죠?
어? 형님 그, 네, 형님 자기, <laughs>
그게 그거예요. <laughs> 치킨 먹거나 다섯 명까지 남으나 그게 그거예요. 개뿔도 안 줘.
형님 지금 자기장 너무 멀리 계시는데요?
아, 걱정하지 마. 나에겐 그르마, 그르마가 있어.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어쨌든 이거 오토바이
아이씨, 친구 왔네.
오! 오! 아하.
오, 야, 아.
한번 가셨어, 벌써. 근데 그러니까 내가 도망치려니까. 또 왜 그, 고집 부리고 싸우고 있어. 나머지 분들 잘 살아 계시죠? 잘 살아 있어야 제가 치킨 먹여드린다니까? 치킨, 치킨.
사부님, 사부님, 뭐, 구상이나,
선생님들, 잘 살,
네?
네, 근데 구하셨어요? 아직 못 구했어요.
아니, 구상 이런 거 필요 없어.
네.
제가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 구상 이런 거 필요 없어.
아니 제가 필요하다고요.
<laughs>
제가 필요하다고 인간들아.
아니, 그런 거, 그런, 그 빨피는 그거 먹으면 돼.
구상 드릴게요, 구상.
그거 뭐지?
네.
박카스. 박카스 이런 거 먹으면 돼.
구상 하고, 드링크.
감사합니다.
네.
지금, 지금,
나 진짜 저 형님 나이 진짜 궁금하다.
네.
<laughs> 제일 궁금.
지금 우리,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다?
지금, 내, 제 추측인데요. 한 스물, 한 여섯, 이렇게 됐을 것 같아요. 지금 갓 제대한 느낌도 나고,
그럼 나보다
지금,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laughs>
어 맞는 거
건,
갓 제대하면 신나거든.
같.
어허.
제대하면 신나.
<laughs> 아니,
맞아 맞아 맞아. 제대하면 신나.
어, 어, 약간 그 느낌이야, 지금.
아니야.
아, 그걸 몇 살이야?
아니에요. 지금,
얘기해봐, 얘기해봐, 얘기해봐.
예, 두 명이
배그한테 그런 것까지 얘기해야 되니?
예비군 행님인데?
아닙니다.
아, 근데 갑자기 맞는 거 같기도 하다 진짜.
약간 그래요. 아, 저도 그랬어요. 저도 그랬으니까 얘기를 하는 거야. 나도 신났어, 그때는.
이게 너무 오래전 일이지만.
빛나고, 저 오랜만에, 오랜만에 게임을
그러니까 오랜만에 게임하는 거 보니까 싸지방에서 못하고.
저, 이제, 이제, 음, 이 년 만에 이제 마음 놓고 게임한 게 이제 <laughs> 오랜만이라
와, 싸지방 나왔어. <laughs>
맞아.
저 지금 너무 신났어.
싸지방 정말, 싸지방이 언제, 싸, 싸지방 이천오 년도에도 싸지방이었는데, 그때도, 지금도 싸지방이에요?
어? 형님 싸지방 이천오 년도 했어요?
<laughs>
개짬밥이시네?
씨, 그, 그 딱 그 이름이 그거잖아요. 씨벌 지식방.
어? 그 뭐야?
몰라요.
이해 못했으면 바로, <laughs>
너무 세대 차이 나는. 그러니까 세대 차이 나는.
자, 미니버스 운전해야 되니까 조용.
잘 살아오세요, 이번이.
갑분싸네, 진짜. 내가 이천오 년 싸지방 얘기하니까 다들 그냥 갑자기 일동 묵념이네, 진짜. 와.
형님 깨구리였잖아, 않습니까?
아, 싸지방이 뭐예요?
깨, 깨구리?
싸지방이 뭐예요? 난 싸지방이 뭔지를 몰라요.
어디, 뭔 출신인데요?
싸지방이 뭐예요? 사 번님.
아,
사이버 지식 정보방.
싸잖아요.
아, 아, 형, 형님들 나이가 좀 있으세요?
아,
아,
아, 저 서른셋이에요.
어, 그럼 알지.
형이 서른셋.
모를 수가 없지.
사이버 지식은 아는데, 나 제대할 때 나와서 난 몰라.
예, 예, 예.
레알?
그거를 싸지방이라고 부르는 걸 처음 들어봤어요, 저는. 사이버 지식방에.
아, 저도 이제 삼 년 됐습니다. 삼 년. 전역한 지.
아, 근데 좀, 군대 좀 구린데 가셨나 보다. <laughs> 이천오 년도에도 싸지 있었는데.
아, 그래요? 나 입대 있었는데, 그러면?
예. 그리고 막, 천 원 충전하면은, 천 원 충전하면
나는 제대할 때 그게 생겼어.
나이가
두 시간인가?
충전이요?
그때 아마 막, 한, 한 시간에 삼백 원 꼴이었는데, 싸지랑.
충전이요?
어, 너무 저 어리다고 놀리는 거 아니에요?
어리라고 놀리지 말아요.
아, 나 지금 오토바이 소리 들은 줄 알고 좀 봤어요.
수줍어서 말도 못하고.
신난 거 아니에요?
<laughs> 빨리 가시죠.
아, 존나 웃기네요.
둘 다 살아계시네요. 아, 다행입니다. 제가 배가 태우러 가겠습니다.
갑자기 정상으로 돌아오면 이상해요. <laughs> 그냥 그대로예요.
맞아요.
<laughs>
<laughs>
어, 뭐, 나 원래 청상이에요.
무슨 정상이에요, 이게.
아니, 지금 일단 들어와서 그렇게 했으니까 그냥 쭉 해요, 그냥. <laughs> 컨셉
월
형 옛날에도 관, 관심병사라는 게 있었어요?
가요, 그냥.
관심 있었죠.
있었죠, 있었죠.
관심, 관심병도 있고, 관심, 관심법도 있고. I'm so sorry. I'm so sorry.
야, 미치겠다.
But I love you.
<laughs> 형 나이가 진짜 <laughs> 궁금하다, 씨.
어디로 가야 되지? 제가 아는데, 나, 나이까지 말해야 되니.
아니야, 내가, 내가 봤을 때는 이, 해, 해봐야 스물일곱이야, 해봐야 스물일곱.
찾았다, 찾았다. 어,
많이 먹어야 스물일곱이야, 지금.
어, 형 멋있어요.
아우, 반가워요. 반가워요.
어, 어,
아, 형 좀 멋있는 것
멋지게,
이제 뭐 있어?
같아요.
멋지게 그거, 저기 뭐야.
아,
차 돌리면서 해보고 싶었는데, 안 되겠어.
네.
파밍 하셨어요?
대충 했어요. 아니, 별로 나온 게 없어, 지금.
저는 유, 유지 먹었어요, 유지. 어디로 가야 되지, 근데?
저는 아직은 널널하니까 발전소 한번 갈까요?
가고, 싶- 응.
발전소 많이 가긴 하는데 혹시 안 갔으면은 저기 배율 많이 나오잖아요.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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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저 산탄 운전 되게 잘해.
이게
뭐야, 뭐.
배그가 씨 연령대가 다양해서 재밌는 것 같아요.
나는 그 아가씨들이 가끔씩 나오는데 너무 좋다.
아니, 저도 에프피에스는 안 하는데 이거 너무 재밌어갖고 나 지금 열두 시간 동안 한 적도 있어요.
네?
최근에 나 깜짝 놀랐어요. <laughs> 진짜
형 그럼 개
지금,
게임을 아니, 그러니까 자주는 못하죠.
잘하겠네요?
이제 일하면서 하니까 근데 하루는 너무 하고 싶어서 피씨방을 왔는데 열두 시간을 한 거예요.
아,
나 태어나서 열두 시간 게임한 것도 처음이고
나도 안 해봤다.
지금, 지금 딱 목소리 들어보니까 한 게임 하신 지 한 1시간 정도? 한 1시간 넘어가면 그때부터 막 목소리들이 촥 쳐지더라고, 사람들이 다.
어떻게 알았어? 아, 씨, 근데 진짜 그래요.
눈도 캥하고, 나도 캥하니까.
한 시간 넘었어요. 네, 맞아.
어, 저도 이제 두 시간 됐어요. 세 시간이네.
어, 두 시간 치고는 목소리 발, 생기 발랄하신데?
젊습니다. 젊어요. 아, 운전병 출신이네.
아하. 아, 영거. 아, 저, 저 운전병, 저 승무원 출신. <laughs>
네?
자, 그런, 얘기하면 아실라나? 아, 장갑차라고,
아, 뭔지 알아요.
에, 장갑차.
장갑차. 베레모 쓰고 하죠.
어, 그거는 이제 그, 조종수만 베레모 쓰고, 캐로. 저는,
아, 요즘.
저는 쓰지 못합니다. 어, 여기 털렸는데?
근데 우리
형, 다 털렸는데요?
털털털, 빈털털. 어?
가운데는 안 턴 것 같아.
오!
어디서 총 쏘는, 어, 총 쏘는 소리 들렸어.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우리한테 쏜 거 아니겠지?
우리한테는 안 썼네.
이게 싸우는 것 같은데.
와, 청바지.
아, 근데 아직도 오십 명 남았어. 아씨.
청바지 입고 막, 와.
아, 진짜 잘 살아남는다.
이게 사막맵이라 그래.
솔로 하면 거진 지금 한 삼십 명쯤 살아남는데, 이쯤 되면.
그 말인
다 털었어.
형님,
즉슨, 우리 변두리, 아, 솔로 하면 대박.
솔로 하면 잘하세요, 둘 다?
전 무조건 넘버 파이브.
저는, 저는 파밍이, 파밍이 좋고, 파밍이 좋고.
넘버 파이브. 홀로, 홀로 먹었어. 나 홀로.
나 저 형 못 믿겠어요.
저는 한, 많이, 많이 킬 해봐야 한 사 킬?
어허. 그거는 내가
많이 하시네.
와,
부정을 못해. <laughs>
빡세, 빡세.
어, 총 쏘는 소리.
사운드 왼쪽에서 들려요.
일단, 레드 존이니까, 빨리,
일단 들어가고.
어, 내 거다.
한번.
<laughs>
<laughs> 아, 나 지금, 나 먹으려고 탭 켰는데.
형님, 그럴 때 F 눌러야죠. 저 왔는데 딱.
오! 어, 총들 다들 조, 좋은 거 들고 있네?
다 같이 왔어.
나 지금 권총, 나 유지 들고 있는데?
뭐가 좋아요, 지금? <laughs> 형님, 저랑 비슷해요.
발라야?
저 샷건 두 개밖에 없어요.
어우, 씨. 아, 아, 진짜 너무, 이거 너무 복잡한데? 어떡하지?
너무 가혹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가는 거?
아, 근데 이게, 아. 근데 저희가 비행기 어떻게, 비행기 어디서 떨어졌죠?
이거 맞고 뒤지는 거 아니야?
어떻게 내려갔어요? 비행기 방향이? 나름, 네, 사이언스하게 좀 분석을 해야겠어.
비행기 방향이 어디, 어떻게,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맵, 맵 보고 얘기해드릴게요.
빨리 브리핑 해보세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네.
맵 보이시죠?
어, 그래요?
이런 식으로 갔어요. 네.
그럼 우리 여기나, 여기 가야겠는데? 여기? 여기 가야겠는데? 여기 파밍 하시죠.
어떻게?
총도 없는데, 씨.
네. 여기 파밍 가시죠.
아, 진짜, 진짜 좆도 없어, 진짜.
어, 없으니까 가야 돼.
이
이동하시죠.
형, 거기 가요, 그럼.
형님도 뚜껑 없어, 뚜껑 없어, 둘 다. <laughs> 나하고.
없어.
사이언스틱하게 분석한 다음에 빨리 이동, 이동해야 돼.
차 타러 가죠.
어, 연막.
어디, 어디.
어, 드디어 연막, 연막. 구루마 타러 가시죠, 빨리. 나이 구루마.
나 셋.
내 구루마.
타보자.
어우, 멋있어.
아까 그 한 분까지 남았으면 좋겠다.
아쉽다.
아, 진짜 구루, 구루, 구루마네, 구루마.
근데 그렇게 만약에 했는데 말 안 들으시더라고. 황천길 가셨잖아. 여기 뭐, 이거 막, 막 휘황찬란한데, 없네.
와,
아, 뭐, 아, 있는 게 없어, 씨.
아예 구루마. 빨리 타세요, 빨리 타세요. 이동해야 됩니다. 퀵 quick.
Let's go.
Let's go. 혹시 기름 드신 분? 휘발유, 디젤.
<laughs> 없어요.
없어요.
아,
저 휘발유 없어.
원래 기름 안 먹지 않아요, 잘?
아니, 기름,
아, 저는 한, 원래 먹어요. 하나씩은 먹어두는데 지금 나오질 않았어요.
어때요? 저의 드리프트. 쩔어요?
에, 네, 예.
십, 십 점, 십 점 만점에 몇 점?
저 떨어질까 무서워, 지금.
약간 강조하는 느낌이.
갑. 어여하!
아, 잠깐만, 제발.
어때요?
아, 제발. 제발. 무서워 죽겠어.
이럴 때 다시 돌아오더라고. 어때, 어때? 나의 복원력. 복원력 쩔죠? 이게 바로 저의 세이프티.
진짜 이러고 일 등 하면 내가 진짜, 씨.
일 등 하면
봤죠, 봤죠?
어, 어, 근데 잘하긴 잘하네?
진짜 전화해, 전화해, 전화.
내가 원래 이, 살아있는 그, 저기, 저기라니까?
<laughs>
그, 그거.
그 뭐,
그냥 운, 운전.
그 뭐요?
뭐, 뭐.
<laughs> 드라이버.
살아있는 운전?
운전사, 드라이버. 드라이브. 아, 여기 마을인데 좀 불안한데?
어, 삼십칠 명이에요. 많이 사망하고 있어요.
그렇지. 나의, 이 세일, 이 서바이벌. 저, 저희 기름이 다 떨어져서. 다 타시. 으, 다 타셔야 돼. 빨리 타세요. 저기 뭐야, 일 번 쌤. 거기, 저기, 그 자세로 앉아있으면 위험하니까 사주 경기 하세요, 사주 경기.
네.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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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저기 뭐야.
알았어요. 시킨 대로 할게, 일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림 나온다, 그림.
운전자한테 그냥 허, 협박해요.
아니, 아니. <laughs> 네. 어, 선생님. 선생님, 잘못했어요.
나야, 나.
잘못했어요. <laughs> 나야, 나.
어, 잠깐만. 어, 멋있어, 멋있어. 쩐다. 간지 쩐다. 사주연계, 와, 쩐다, 쩐다. 근데 가끔 멀미나는 사람도 있더라고. <laughs> 멀미난다고 토하시면 안 돼요, 차 안에다가. 아,
너무 열심히 하시는 거 아니에요? 사주 경계?
사주연계 진짜 쩐다.
아니, 저는 그냥 원래 그냥, 원래 보던데 경기하라니까 일단 누르고 경기하는 거야, 누르고.
오, 쩐다, 쩐다, 쩐다. 멋지다, 멋지다.
와, 진짜 역시 계급이 딱 이, 일병 느낌입니다. 일병.
어, 쩔어, 쩔어.
멋있습니다. 근데 자꾸 어디로 가는 거예요?
어때요? 아까 우리 점 찍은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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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분지. 분지 가잖아요, 지금. 분지 가기로 했잖아요.
되게 신기한 데로 가는데요?
잠깐만, 여기. 잠깐만요. 잠깐만요. 경계 한번 하시고. 경계, 경계.
예. 어, 여기 좀 많이 올 수도 있겠네.
누구 없죠? 지금 그거 있으신 분.
배율이, 배율 없어요.
없어요, 지금 배율.
어, 정확하게 아, 아시네.
지금 샷건이랑
배율 빨리 그냥 육안으로 확인해.
근데 아직까지 안 쐈다는 건 저기 하다는 거지.
오픈되어 있나? 형님들 어디 먹을 거예요?
일단 저는, 그, 뭐야, 서쪽부터 해갖고 도를게요.
다 먹죠, 뭐.
네.
그럼 전 정중앙을 노리겠습니다.
네.
<laughs>
아직 시간이 좀 있기 때문에.
아, 안 털렸나 보다.
전, 오케이.
어, 여기 좀,
나이스 뚝.
오케이.
아, 레벨 원인 뭐니까.
파밍.
오, 구상, 구상.
오케이, 에이케이엠. 오케이, 구급상자.
네, 여기 공장에 그거 있어요.
네.
예.
빼기.
어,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오! 각, 오팔. 아니야, 이거면 충분해. 에이케이엠이면 충분해. 오케이.
하, 진짜 너무 진짜.
쩐다, 쩐다. 저 에이케이, 카고팔 드실 분 여기 있는 거 드셔도 됩니다.
근데 그거 없잖아요, 배율.
아, 저, 쓸 줄 몰라요.
네, 배율이 몰라요. 아, 배율이 없어요. 네.
어, 뚝배기 아니네?
저는 에이케이엠 두 자리. 에이케이,
아, 제일 좋은 게 유엠디예요.
와, 여기 엠포 있는데, 엠포 드실 분.
어디 어디요?
제가 있는 거. 넘버 투.
형님들 안 드세요?
아, 저는 에이케이엠이면 충분합니다.
아, 저는 일단, 엠십육 있어요, 엠십육.
그래요?
엠포보다 엠십육이 낫더라고.
드세요, 드세요. 전 에이케이엠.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잠깐.
전 에이케이엠이면
진짜 실물 영접하고 싶다, 저거.
엠 두 자리면 충분합니다. 아, 여기 사막이니까 상의 탈의해야겠네. 더우니까.
<laughs>
아, 뚝배기가 없어.
뚝배기요? 여기 있어요.
아까 거기 있다고 해서 봤는데, 있어요, 거기?
어, 형이 있어요. 일로 와요, 여기. 저 있는데.
어, 거, 거기요?
네.
어, 못 봤는데, 왜?
이게, 아, 저희 전략 브리핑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 그건 먹었어요, 그건 먹었어요. 나, 내가 일자리인 줄 알았어.
애들이 없는 곳에서 가는 겁니다. 애들이 없는 데. 지금 저희 가깝네요, 자기장. 나이스.
형님 구급 없죠, 형님들 다.
구상 하나 있습니다.
저는 하나 있어요.
아, 있구나.
응.
아, 드링크나 이런 거 없나?
과자 털고. 일 분이나 남았. 어, 레드도 또 있어.
어, 느낌이 배율인데, 이거? 팔 배율, 팔 배율.
어, 멋져 불어.
어, 나이스. 카고팔 쓰, 왜요?
아, 팔 배율을 못 써요. M, 엠포, 엠포. 아, 팔 배율은 엠십육이 안 돼요.
저요.
엠포는 달려요.
아니, 그 아까 카고팔도 달리는데.
카고팔도.
카고팔은 나 못 써.
어,
형님이 엠십 이거 쓰실래요?
그럼 되겠네.
아, 아, 이거 배율 안 써요?
서로 물물 교환하면 되겠네.
네. 아니, 그 이거 쓰세요 그냥. 자신이 없어서요.
오케이.
제가 팔 배율 못 써요. 그 밑에는 쓰는데.
팔 배, 팔 배율.
이거 다 먹어요?
네.
시간이, 시간이 이제 거의 다 되고 있습니다. 오케이, 프라이 밤.
타러 갈까요, 이제 그러면?
네.
타임 체크.
아우, 총알을 오지게 먹었네.
이동하시겠습니다.
오토바이다.
어, 음, 아, 오토바이 옳지 않아요.
저요, 저.
태우고 가요, 태우고 가.
지, 지금부터는 저소음 모드.
어디로 가요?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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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아까 차 있는 대로 우리 올라가자.
예, 예. 이쪽으로 걸, 이쪽으로 잠깐만 걸터이시만 한,
아마 차가, 예, 예. 지금 이 분, 이 번님 계시는 쪽?
네, 이쪽, 이쪽에서, 이쪽에서만 있습니다. 엎드려서 하고. 지금 많이 좁혀져 있거든요? 여기서부터는 그냥 은폐은폐해서 저소음 모드로.
아, 형님 여기 갈 수 있는 데가 없는데요?
예.
아니, 그냥, 그냥 차차로 오지 마시고,
있어요, 있어요. 그냥 오토바이로 조금 험해도 올라갈 수 있어요. 이거, 이쪽으로 쭉 올라가서,
그냥 소, 소음, 소음, 저소음.
형님, 무거워.
쭉 올라가, 쭉 올라가. 그냥 믿어, 믿어, 믿어. 올라가, 올라가.
어.
전, 전, 전 치지 마시고.
오케이.
그냥 여기서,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내리실게요.
어, 칠까봐 무서워. 하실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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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셔요, 내리셔요.
내려야 돼. 아, 내려서 가자고요?
여기서부터는, 여기서부터는 엎드려 싸, 엎드려 싸 모드.
오케이.
혹시 수류탄 챙기셨어요?
어딨니, 양아들.
수류탄?
하나도 없어.
수류탄 하나밖에 없어요. 세 개, 세 개.
하나둘씩, 하나씩만 있으면 돼.
뭐?
저도 하나만, 저도 하나만.
하나?
일단, 이따 최, 아유, 지금 일 번 쌤 엎드렸어. 엎드려서 이동. 무조건 엎드려.
<laughs> 여기 굳이 없, 여기서.
노출되면 안 돼. 왜냐면 쟤네들도 팔 배율이 있기 때문에 엎드려, 엎드려.
아니, 왜 그래?
일단 다 엎드려. 그리고 수류탄, 수류탄. 나 하나만, 수류탄만, 하나만 주세요.
<laughs> 나 너무
여기 떨어뜨렸잖아. 가서 먹어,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아, thank you, thank you.
여기, 여기.
우리가 써야 될 때 있으니까 일단 다 수류탄으로 차, 차, 착용하시고, 자, 이제부터 전략 브리핑 합니다. 일단 저희가 맵들을 봐주세요. 지금 엄청 가깝거든요. 여기서 엎드렸어 상태에서 최대한 노출이 안 된 상태에서 저기 뭐야 조금씩 조금씩 개미처럼 이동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무리 팔 배율이라도 저희 못 맞춥니다. 저희를 발견할 수가 없어요. 바지도 벗어야겠네.
진짜죠?
아, 그럼요. 빨리 다 벗으세요.
아니죠?
다 벗고 지금 피부 색깔이 사막이랑 똑같잖아요. 다 벗으세요. 바지만 빤스만 남기고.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이동하세요.
저 흑인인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흑, 흑인, 흑인 안 돼. 흑인 탈락. <laughs> 아니야, 흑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흑인 그림자로 볼, 숯불로 볼 수 있으니까 바지 벗고, 다 바지 다 벗고.
잠깐만.
<laughs> 흑인, 흑인은, 흑인은 바지 다시 입어.
하지.
흑인은 다시, 흑인은 눈 띄니까. 바위, 아니야, 괜찮아. 바위로 위장하면 돼, 바위. 난 바위다. 이렇게 마음으로 외치고 있어요.
아, 너,
그리고 지금은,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주변에, 주변에. 흑인은 저기 나무 밑으로 가세요. 안 보이게. 나무 밑쪽으로, 나무 밑쪽으로. 아니, 아니, 앉아서, 앉아서.
아, 좀
서면 안 돼. 무조건 서면 안 돼. 흑인은 앉아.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서 이동해, 무조건. 그리고 주변에, 주변에 보이는 애만 쏘세요. 주변에 보이는 애만. 그러니까 딱, 나, 얘가 난, 난 얘를 무조건 백 퍼센트 잡을 수 있다. 이런 상태의 애들만 잡. 그 나머지는 운에 맡기셔야 돼요. 발, 백, 백가도?
앞에까지 와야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백가도 안 가도 돼. 무조건 위장하시고, 예. 나무 밑으로 숨으시고, 까-, 깜땡이는 나무 밑, 우리는 무조건 위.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면 돼요. 우리 원 안에 있거든요. 일 번 쌤, 원 안으로 들어오세요. 흰 원 안으로. 네, 저희, 저희 이제 여기 걸터 있으니까, 저기 사주 경계만 하시면 됩니다.
네.
사주 경계 뭐, 뭔지 아시죠? 눈 주위에 있는 애들만, 걔네들만 잡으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 수류탄은 제일 마지막에 쏩니다.
총 쏜다.
아니, 아니, 아직, 아직. 눈 앞에 그, 그 사주 경계만 하세요. 주변에, 주변에 오는, 보이는 애들. 주변에 보이는 애들.
어, 저기 차 있어요. 에스 백구십에 내렸어요.
아니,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차에서 내렸어요.
어, 상관없어.
세 명, 세 명 확인.
자기들끼리, 자기들끼리, 자기들끼리 싸우게 냅두세요.
두 명.
절대 쏘지 마세요. 아직 쏘시면 안 됩니다. 절대 쏘시면 안 돼.
저 죽이고 싶다. 딱 봐도 죽이고 싶.
안 돼, 안 돼, 안 돼. 딱 쏘자마자 우리는 무조건 노, 소리 때문에 노출되는 거야.
예.
그러면 안 돼. 그러니까 무조건 기다려. 일단 wait, wait mode. 무조건 요 눈앞에, 눈앞에 전방에서 뛰어다니는 애들 진짜 백 퍼센트 잡을 수 있다. 이런 애만 쏘. 그리고 총 쏘기 시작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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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전방인 사격!
제발. 우리 살아야 돼.
쏘자. 쟤도 싸운다. 싸울 때 쏴야 돼. 싸울 때 쏴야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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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래야지. 아니, 싸울 때 쏴.
아유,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요?
그래야지 우리 쪽인지 모르.
잡을 수 있으면 쏘세요.
그냥 다 쏴.
아니야, 아니야, 잡을 수 있으면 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소리 노출 안 돼. 소리 노출 안 돼. 일단,
형님 저 안 쐈어요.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지금 우리 흰 원 안으로 가야 되거든요? 천천히 이동하실게요.
쟤 지금 지금 빨리 어, 지금 빨리 죽여 제발.
엎드리, 엎드린 상태에서 이동하실게요. 아니, 아니, 지금 총 쏘는 것보다 이동하는 게.
형님 이렇게 어떻게 가요?
아니, 아니, 기어 빨리 조금씩 기어가세요. 삼십 초 남기고 뛸 겁니다. 조금씩 가세요. 조금씩. 기어가세요. 사주 경계만 제대로 하세요. 사주 경계만.
약간 뭐 하시, 약간 유튜버 하는 사람 같아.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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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이동하세요. 흰 원 쪽으로. 엎드려서.
최근 이런 사람 아니죠? 어, 뭐야 왜 안 엎드려져?
엎, 안 엎드리면은, 엎드리시는 데까지 걸어, 걸어가서 엎드리세요.
와씨!
아, 쏘시면 안 되니까? 쏘시면 안 돼, 쏘시면 안 돼, 쏘시면 안 돼. 저희, 저희 위치 노출되면 바로 끝이에요.
응.
팔 배율 있는 애들한테 걸리면 끝이라니까요, 진짜로. 사 배율도 쏠 수 있어요. 잘 쏘는 애들은 사 배율로 우리 한 방에 보낼 수 있으니까, 최대한 은폐, 어, 삼십 초 남았거든요? 삼십 초 남았다는데 왜 우리 아이폰 시리가 인식할까? 자, 준, 준비하시, 자, 준비하시고.
왜 애들이 저 때리는 거 같죠?
내가 막고 있어.
아, 총소리 난다.
아프다.
뛰어! 뛰어! 무조건 뛰어! 지금 발각됐어. 뛰어! 무조건 뛰어! 달려, 달려, 달려. 흰 원 안으로. 무조건 뛰어. 이건 운이야. 여기서 총 안 맞는 건 운이야. 그냥 달려, 무조건.
이게 어딨어요? 무슨 이상한.
달려, 달려. 무조건 달려. 무조건 달려. 흰 원 안으로. 완전. 완전 달리고, 업, 파도, 아, 흰 원 안 들어가자마자
핵 쪽에 어, 그쪽에서 지금 쏘고 있거든요.
무조건 달리세요. 무조건 달리시고, 흰 원 안으로 들어와서 바로 엎드려서 한 다음에 치료. 아, 그거 왜 글로 도망가세요? 가지 마세요.
형님!
왜, 어디, 어디? 아, 내 가지 말라니까. 아휴.
이런.
I'm so sorry.
복수하러 가야지.
컨트롤 밀게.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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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저 어쩔
난 갈래.
가지마요.
수가?
할 거야. 나 복수할 거야.
에헤이.
어차피 배그는
어 여기 바위에 있어요. 제 있는데 바위에. 한번 볼게요 형님.
잘 보세요.
진짜 궁금하네 이분.
진짜 이 형님 진짜 거의 슈퍼 존버다.
저 집에서 나오는 건가?
저요?
아니, 저기 멀리 집 쪼, 조그만한 거. 어, 저 사람 뛰어가네요.
어, 여기, 여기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어디, 어디?
간다, 차 뒤로 간다. 아니, 마을에 차 뒤로 갔어요. 이거 우쪽에 있어요.
그럼 차 타고 가시게요?
에이, 여기서 차를
아니, 설마요. 이거 인데.
이 형, 이 형 너무 십일 초 남았는데요?
들어가요.
육, 오, 사, 삼, 이. 저 사람 쟤 죽여.
와, 형님 뭐 하는 거예요?
왜냐면 가망이 없을 땐 죽여야 돼.
안 돼! <laughs> 자, 넘버 세븐.
<laughs>